여러분, 지금 유럽 방산의 자존심이 송두리째 무너져 내리는 비명 섞인 한탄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최근 노르웨이 국방 전문 매체 포슈바레츠 포럼이 보도한 내용은 단순한 분석을 넘어선 처참한 자기반성이자 대한민국을 향한 경외심 그 자체였습니다. 오슬로 핵프로젝트 연구원인 파비안 레네호프만은 아주 냉정하게 꼬집었습니다. 단기간에 유럽은 한국과 같은 수준의 장거리 정밀미사일을 만들 능력이 없다고 말이죠. 수십 년간 군사강국이라 자부하던 유럽이 동양의 끝 대한민국 앞에 무릎을 꿇은 셈입니다. 노르웨이가 약 백구십억 크론, 우리 돈으로 약 이조 사천삼백억 원이라는 거대 자본을 들여 추진하는 장거리 정밀 타격 체계 도입 사업에서 독일의 케이엔디에스는 이미 후보군에서 탈락했습니다. 유럽의 맹주라 불리는 독일이 왜 한국의 천무에게 안방마당을 내어주었을까요? 외신 분석에 따르면 유럽은 수십 년간 평화의 타성에 젖어 미사일 기술의 전문성을 상당 부분 상실했습니다. 반면 우리 대한민국은 끊임없는 위협 속에서 칼날을 갈아왔고 그 결과가 지금 전 세계 안보 지형을 뒤흔들고 있는 것입니다. 레네호프만 연구원은 유럽산 체계의 치명적인 구조적 한계를 지적했습니다. 독일 시스템은 미국과 이스라엘 기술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어서 정치적 역풍에 너무나 취약합니다. 특히 미국 대선 결과나 트럼프 같은 변수가 발생하면 부품 공급 자체가 끊길 수 있다는 공포가 유럽 내부를 잠식하고 있습니다. 공급 안정성이 불투명한 무기에 국가의 운명을 맡길 순 없다는 냉혹한 현실 인식입니다. 반면 한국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미사일의 심장인 추진체부터 뇌에 해당하는 유도장치까지 독자적인 공급망을 완성했습니다. 이 때문에 외신들은 한국을 신뢰할 수 있는 유일한 파트너라고 치켜세우고 있습니다. 단순히 성능이 좋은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약속한 시간에 무기와 탄약을 공급할 수 있는 유일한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유럽은 자신들이 만들지 못하는 기술을 한국이 독점하고 있다는 사실을 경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닙니다. 유럽의 안보 주권이 대한민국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거대한 사건입니다. 노르웨이가 독일이 아닌 한국으로 노선을 굳히고 있는 것은 유럽 방산 역량의 한계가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전 세계는 한국의 천무가 보여준 정밀도와 신뢰성을 새로운 표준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조 사천삼백억 원이 넘는 노르웨이의 국방 예산이 한국으로 흘러들어오는 것은 대한민국이 전 세계 방산시장의 룰메이커가 되었음을 상징합니다. 이제 우리는 전 세계 안보가치 사슬의 최상단에서 유럽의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는 기술 패권국으로 우뚝 섰습니다. 외신이 한탄하며 보도할 만큼 압도적인 우리의 위상, 그 뒤에 숨겨진 차가운 숫자와 전략의 실체를 이제부터 하나씩 파헤쳐보겠습니다. 유럽의 방산거두들이 한국을 보며 한탄하는 이유는 단순히 미사일 한 발의 정밀도가 높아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주목하는 것은 바로 한국이 지난 오십 년간 지켜온 제조업의 정수와 국가적 의지입니다. 냉전이 끝나고 유럽 국가들이 앞다투어 군비를 축소하고 생산 라인을 폐쇄할 때 대한민국은 북한이라는 실존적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단 한순간도 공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꾸준함이 오늘날 이십 년 이상의 기술 격차를 만들어낸 동력이 되었습니다. 독일이나 프랑스 같은 나라들은 이제 와서 미사일 생산 라인을 복구하려 하지만 이미 숙련된 노동자들은 현장을 떠났고 부품 공급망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반면 한국은 미사일 동체 제작부터 고체연료 추진제 배합, 그리고 위성 항법 장치와 연동되는 정밀 유도 알고리즘까지 모두 한 울타리 안에서 해결하는 수직 계열화를 완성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노르웨이가 독일의 유로펄스를 제치고 천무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산업적 배경입니다. 사실 유럽 내에서도 한국의 영향력이 커지는 것에 대해 경계하는 목소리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폴란드가 이미 대규모로 도입한 천무와 케이 나인 자주포가 현지에서 압도적인 성능을 증명하며 한국산은 틀리지 않는다는 인식을 유럽 전역에 확산시켰습니다. 이제 노르웨이 매체들이 한국의 미사일 개발 능력을 부러워하며 우리는 왜 저런 체계를 갖지 못했는가라고 자주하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더욱이 주목할 점은 한국의 방산이 그들의 기술적 해방을 선물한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하이마스를 도입할 때는 사사건건 승인을 받아야 하고 소스코드 접근도 제한적이지만 한국은 현지화에 누구보다 진심입니다. 노르웨이 국방부 관계자들이 한국과의 협력을 선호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파트너를 존중하면서도 세계 최강의 화력을 즉시 제공할 수 있는 나라, 그 이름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 방산의 진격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유럽의 한복판에서 울려 퍼지는 K방산의 승전보는 우리 국민에게 자부심을 주는 동시에 미래 먹거리의 확실한 이정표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수천 명의 연구원이 밤을 지새우며 깎아 만든 미사일 한 발이 이제는 국가의 안보와 경제를 동시에 지탱하는 기둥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가 경탄하는 대한민국 미사일의 저력, 그 깊숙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계속해서 따라가 보겠습니다. 노르웨이가 독일의 유로펄스를 가차없이 내치고 한국의 천무와 미국의 하이마스를 최종 후보로 낙점한 결정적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기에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스펙 비교를 넘어서 한국 특유의 압도적인 산업구조와 자본 논리가 숨어 있습니다. 독일 케이엔디에스의 체계는 겉보기에 화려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해외 기술 의존도가 높아 가격 경쟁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반면 천무는 국산화율 구십 퍼센트를 넘어서며 규모의 경제를 완벽하게 실현했습니다. 미사일 한 발당 가격을 따져봐도 유럽산은 하나로 약 십억 원을 훌쩍 상회하지만 천무의 유도탄은 훨씬 합리적인 가격에 압도적인 화력을 제공합니다. 이 경제적 격차는 곧바로 실전 공급망의 안정성이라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현재 유럽 방산업계는 우크라이나 전쟁 여파로 탄약 한 발을 주문해도 받는 데만 삼 년에서 오 년이 걸린다는 비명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주문과 동시에 거대한 생산 라인이 풀가동되는 올인원 생산 능력을 보유하고 있죠. 노르웨이 국방 전문가들이 경고하듯 지금 독일산으로 선회한다면 탄약을 실제로 받기까지 수조 원의 기회비용을 허공에 날리게 되는 셈입니다. 천무의 압도적인 성능 데이터는 더욱 경이롭습니다.
차량 한 대로 일 분 안에 유도로켓 열두 발을 연속 발사할 수 있는 화력은 미국의 하이마스보다 무려 두 배나 강력합니다. 이백삼십구 밀리미터 유도로켓은 팔십 킬로미터 밖의 표적을 오차범위 십오 미터 이내로 정밀 타격하며 무유도탄 한 발은 축구장 세 개 면적을 단번에 초토화합니다. 최근에는 사거리 이백구십 킬로미터급 전술 지대지 유도무기까지 통합하며 사거리를 삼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확장하는 등 유럽이 상상조차 못한 속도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사실 천무의 성공 뒤에는 우리 연구원들이 겪은 눈물겨운 비화가 숨어 있습니다. 초기 개발 당시 추진제 연소 시험 중 폭발 사고가 빈번했지만 우리 기술진은 영하 사십 도의 혹한기 테스트를 자처하며 미사일의 신뢰성을 확보했습니다. 미국의 하이마스가 여섯 발을 쏠 때 천무는 열두 발을 쏟아부으며 화력의 밀도 자체를 다르게 설계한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무기체계의 승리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산업구조가 승리한 결과입니다. 유럽이 금융과 서비스업에 치중하며 제조업 기반을 스스로 허물 때 우리는 공장을 지키고 기술을 갈고 닦았습니다. 이제 그 결실이 전 세계 안보 자본을 한국으로 끌어모으는 강력한 자석이 된 것입니다. 결국 노르웨이의 한탄 섞인 보도는 유럽 방산의 몰락과 한국 방산의 전성기를 알리는 명확한 시대적 신호탄입니다. 자신들이 만들지 못하는 기술을 한국이 가졌다는 질투는 어느덧 한국 없이는 나라를 지킬 수 없다는 절실한 의존성으로 변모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미사일 주권을 넘어 전 세계 방산시장의 질서를 재편하는 중심축으로 완벽히 자리 잡았습니다. 노르웨이의 약 십구 점 오 크론, 한화로 이조 사천억 원이 넘는 자금이 한국으로 유입되는 것은 우리 기술이 세계 최고의 가치를 인정받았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흑표 수출 대박 해외 반응 영상입니다. 케이투 흑표 전차는 상대적으로 가벼운 무게와 높은 출력을 갖춘 파워팩을 통해 지형 제약을 극복하고 전투에서의 생존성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방어력, 화력, 기동성이라는 삼 대 핵심 요소 중에서도 기동성에 특히 강점을 보이면서 폴란드 특유의 진흙탕 지형에서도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해낸다는 점이 핵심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케이투 흑표는 전차의 기동이 곧 승무원의 생존율과 직결된다는 현대전장의 패러다임을 잘 보여주는 사례로 부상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이 전차가 어떻게 폴란드의 눈길을 끌게 되었고 어떤 장점들을 통해 현지 전차병들의 극찬이 이어진 배경과 그동안 알려지지 않은 개발 과정의 비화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케이투 흑표가 폴란드에 도입된 배경을 보면 무엇보다도 기동성과 운영 편의성이라는 요소가 결정적이었습니다. 폴란드는 여러 측면에서 유럽의 안보 요충지로 꼽히며 동쪽 국경을 중심으로 전차 운용에 대한 긴박한 요구가 오랫동안 쌓여 있었는데요. 기존 보유 전차들이 단순히 중량이 무겁다는 이유로 운용에서 애를 먹었던 사례가 적지 않았고, 폴란드 특유의 습지 진흙 지형은 전차의 몸집과 하부 구조에 따라 민감하게 반응해왔습니다.
이때 케이 투 흑표는 오십오 톤대의 전투 중량과 천오백 마력급 power pack, 그리고 능동유기압식 서스펜션을 갖춰 지면 상황에 민감하게 대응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으로 어필된 겁니다. 무거운 전차가 안정성을 상징하던 과거와 달리 현대전은 필요할 때 원하는 방향으로 재빨리 이동하여 포격하고 빠져나올 수 있는가를 중시합니다. 케이 투 흑표는 이를 위해 차고를 조절할 수 있는 서스펜션을 도입하고 포탑과 차체의 디지털 시스템을 대거 적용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휘관이 시야를 확보하고 운전수가 지형에 맞춰 차량 높이를 세밀하게 조절하며 포수는 자동장전 장치와 최적화된 사격 통제 장비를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승무원 각자 맡은 역할이 뚜렷이 분리되면서도 유기적으로 연결된다는 의미입니다. 운용 측면에서 케이 투 흑표가 특히 주목받는 이유 중 하나는 정비 편의성과 높은 내구성에 대한 실전 검증입니다. 모듈식 설계가 적용되어 엔진과 변속기를 하나의 power pack으로 묶어 관리하고 차량 내 여러 부품도 교체나 보수가 용이하도록 표준화했습니다. 전차는 전장 한복판에서 기동이 멈추는 순간 생존 가능성이 급락하기에 문제 발생 시 최대한 짧은 시간 안에 복구가 이뤄져야 합니다. 케이 투 흑표는 이를 전제해 개발되었고 지금까지 실사격 훈련과 혹독한 환경에서의 야외 기동을 통해 적잖은 경험치가 쌓였습니다. 이 전차가 탄생할 때 그려졌던 큰 그림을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초기 구상 단계에서 한국의 지형이 산악지대가 많고 도로 인프라가 제한적인 상황임을 고려했기에 민첩한 기동성과 전천후 작동 안정성을 대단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핵심 개발진들은 운용 경험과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교차 검증해 가벼운 무게와 높은 마력의 결합이라는 틀을 초기에 확정지었습니다. 이후 연구 과정에서 전차 주포를 더 큰 구경으로 교체하자는 의견도 있었지만 그에 따른 무게 증가와 복잡도를 감수하는 것보다는 백이십 밀리미터 오십오 구경장 주포를 최대 성능으로 운용하되 기동성을 배가하는 게 낫다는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비화가 있는데요. 초창기 테스트에서 서스펜션의 유압 제어 시스템이 예민하게 반응하여 급격한 지형 변화에 대응할 때 지나치게 차량이 들썩이는 현상이 보고되었습니다. 이 문제로 인해 개발진이 지상 테스트 때 수차례 컴퓨터 시뮬레이션 값을 수정했으며 결국 전차 하부 구조와 서스펜션을 꽤 오랫동안 재설계한 뒤에야 지금의 안정적인 케이 투가 완성되었다고 합니다. 외부적으로는 현수장치 개량 정도로만 알려졌지만 실은 기초부터 다시 손봐야 했던 셈입니다. 이처럼 기동 안정성이 강조된 케이 투 흑표는 폴란드 입장에서 험지에서도 가라앉지 않고 움직일 수 있는지라는 고민에 대한 확실한 해답이 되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전차들은 습지나 진흙탕에서 좌우 궤도 회전이 균형을 잃으면 그대로 궤도가 빠지고 차량이 빠르게 탈출하기 어려운 사례가 많았습니다. 반면 케이 투는 총중량이 여타 서방 전차보다 수톤 이상 가벼워 지면에 덜 박히고 빠져나오는 것도 상대적으로 수월하다는 장점을 보여줍니다. 여기에다 내부 환경이 쾌적하다는 점도 강점으로 언급됩니다. 전차 승무원은 한정된 공간에서 하루 혹은 며칠씩 생활할 수도 있는데 냉난방 시설과 인체공학적 자리 배치를 통해 업무 효율과 피로도를 최소화시키는 설계가 적용되었고, 이것이 폴란드군 훈련 현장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실제 장거리 야외 훈련 시 과거 구형 전차에서는 피로 누적과 장비 조작 불편으로 인해 사고 위험이 높아지는 경우가 있었으나 케이투는 전자장비와 환경지원 체계가 보강된 만큼 승무원의 피로도가 크게 줄었다는 평가가 이어집니다. 폴란드가 케이투 흑표를 추가 도입하며 현지 생산이나 부품 조달까지 확장하려는 움직임은 결국 장기적 유지 보수를 염두에 둔 결정입니다. 전차라는 무기체계는 단순히 가져와서 몇 번 쓴다고 끝이 아니라 수십 년을 운용하면서 업그레이드와 부품 교체를 반복해야 하는 자산입니다. 따라서 해당 무기를 실제로 운용하는 폴란드 업체나 군수지원 체계가 일정 수준 이상 참여하지 못하면 전시 상황에서 곧바로 기동 전력을 유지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케이투는 모듈화가 되어 있고 전자장비가 표준화되어 있어 관련 기술을 이전받은 현지 업체가 일정 범위 안에서 생산과 정비를 담당할 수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특히나 나토 체계 아래에서 폴란드가 차세대 전차를 여러 나라와 함께 굴릴 수 있다면 상호 운용성과 공용 부품, 그리고 훈련 교범 공유 등이 훨씬 수월해질 것입니다. 폴란드가 주변 동유럽 국가들과 협력해 나가는 그림을 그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동맹국들과 전력을 통합하면 유지비 절감뿐만 아니라 효율적인 군수 지원망을 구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케이투 흑표가 이 지역에서 성공적으로 뿌리를 내리게 된다면 한국 방산기업은 물론 폴란드와 주변국의 방위산업 기반이 함께 성장하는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차의 성공 여부는 최종적으로 실제 병사들이 사용하는 환경에서 결정된다고 봐야 합니다. 케이투 흑표가 폴란드 현지 훈련장에서 값진 실적을 거둔 이유는 공격뿐 아니라 방어와 기동전술 측면에서도 효과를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험준한 지형이 많고 겨울이 길며 갑작스러운 기상변화가 잦은 폴란드에서 전차부대가 생존하고 적을 압박하려면 먼저 탄약과 물자를 신속히 보급받고 장애물이나 자연지형을 빠르게 돌파할 능력이 중요합니다. 케이투는 전장에서의 고장률이 적고 정비가 용이하며 장시간 기동에도 파워팩이 견뎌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한편 화력 부분에서도 여러 장점이 부각됩니다. 전차전에서 주포의 포구 속도와 관통력, 그리고 화력 통제 장치의 정확도는 승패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케이투는 높은 초속을 유지하는 백이십 밀리미터 오십오 구경장 주포를 탑재했고, 여기에 자동장전 장치가 적용되면서 실제 사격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또한 디지털 사격 통제 시스템이 통합되어 목표물을 조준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열상광학 데이터를 활용함으로써 기동 사격의 정확도가 향상되었다는 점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실전 상황에서 단 한 발의 사격 기회가 있을 때 적전차를 먼저 제압할 수 있는가의 문제와 직결되기에 매우 중요합니다. 개인적으로 케이 투 흑표가 가진 가장 큰 의의는 한국이 단순히 무기 수출을 넘어 세계적인 수준의 방위산업 역량을 입증하는 지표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초기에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설계한 전차가 얼마나 통할까라는 의구심도 있었지만 실제로 한국군에서 여러 해 동안 운용 경험을 축적하고 해외에서도 혹독한 검증 과정을 거치면서 강점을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그 결과 동유럽 국가들이 자신의 운용 환경에 맞춘 개량형 모델인 케이 투 포를 논의하며 현지 생산과 기술 이전을 본격적으로 추진할 정도로 확대된 상황입니다. 추후 폴란드가 추가 도입 계약을 마무리하고 자체 공장에서 어느 정도까지 생산을 진행하느냐에 따라 케이 투의 위상은 더욱 높아질 겁니다. 관련 기술이 현지화되고 연구개발 협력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새로운 전술 개념과 장비 조합도 자연스럽게 탄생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한국 입장에서는 역으로 폴란드 및 인접 국가들의 운용 데이터를 피드백받아 케이 투에 대한 추가 업그레이드나 파생 모델 개발을 추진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전 세계 전차 시장에 도전하는 한국형 전차의 경쟁력을 한층 강화할 동력이 되리라 예상됩니다. 종합하자면 케이 투 흑표가 폴란드 현장에서 이미 보여준 성과는 크고 미래 전망도 밝습니다. 전차의 핵심 가치는 기동력, 화력, 방호력, 유지보수, 편의성 등 여러 요소가 종합적으로 결합된 결과물인데 케이 투는 이 가운데 기동력과 유지 편의성을 돋보이게 구현해내며 폴란드처럼 습지와 진흙이 많은 지역에서도 실전성을 입증했습니다. 전차 내부의 디지털화와 자동화가 승무원의 전투 효율을 높였고 서스펜션과 파워팩의 조합이 중장비의 날렵함이라는 이미지까지 제공했습니다. 추가로 살펴볼 부분은 폴란드 외의 다른 지역에서도 케이 투의 기동성이 얼마나 유효하게 발휘될지입니다. 예컨대 중동이나 열대기후 지역에서는 고온에 대한 냉각 시스템 안정성과 모래 내먼지 유입에 대한 대책이 핵심 쟁점일 텐데 한국의 방위산업체들이 그간 선보인 기술 대응 능력을 보면 충분히 적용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실제로 케이 나인 자주포가 아랍권 국가에 수출되어 환경별 맞춤 개량을 거치는 것처럼 케이 투도 다양한 환경에서 시험 운용을 거치며 계속 발전할 여지가 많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점은 전차가 단독으로 활약하기보다는 항공전력, 무인기, 장갑차 등과 함께 통합 전투체계를 구축할 때 진가를 발휘한다는 사실입니다. 폴란드 역시 전차와 공격 헬기, 자주포, 방공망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그림을 그리면서 국경지대나 분쟁 가능 지역에서 한층 빠르고 강력한 억제력을 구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케이 투 흑표는 이러한 통합체계 안에서 선두에서 기동하며 적전차를 우선적으로 제압하거나 중요한 지역을 방어하는 핵심 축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듯 케이 투 흑표는 국산 기술을 통해 만들어진 결실이자 세계 각지의 전장 환경에서 요구되는 능력을 고르게 만족시키는 다목적 전차로 확고히 자리 잡는 중입니다. 지금의 성과는 끝이 아니라 향후 개량과 협력을 통해 더 큰 발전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방위산업이 단순히 무기거래가 아니라 국가 간 기술, 경제, 외교가 맞물리는 거대 프로젝트라는 점을 고려할 때 케이투의 성공적인 폴란드 진출은 대한민국 방산 역사의 또 다른 이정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